나 같으면
형 여기서 한 명 넘어가면 끝이에요, 형 진짜.
두 명은 외롭지 이제.
승기야, 너 웃으면 안 된다. 들어와.
저 그만 오세요. 방송 분량 좀.
우리는 하나 아이가! 하나 아니냐.
포크 있어요?
있어야. 몇 개? 새거. 새거야, 새거. 배멀미가 죽는데. 야, 새거. 배멀미가 죽는데. 야, 새거.
지현아, 덮어.
오늘 배멀미가 죽는데. 배멀미 하나도 없어.
형, 지원이 형, 지금 끝까지 남아 계실 거죠?
봐봐, 잔잔한 거 봐. 어.
죄송해요, 형. 저 진짜. 형 진짜 내가 너무 고파요.
매주 일찍 만든 게 나은 거야.
아, 왜 이렇게 의리가 없냐? 아, 왜 이렇게 의리가 없냐?
아이, 너 왜 그래, 얘가? 야,
의리가 없냐?
야, 저기 잠깐만.
아, 상영이 아니야.